저는 입시를 시작할 때부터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을 진학하겠다는 확실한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분명한 목표의식과 현실의식을 겸비하여 서울대학교와 고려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최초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1, 2월에는 기본 강의 수강 및 leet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leet 스터디를 구성하여 매주 3회씩 실전과 동일한 환경과 시간대에서 leet 기출문제를 풀었는데요. 스터디원은 다양하게 구성하여 문이과 분야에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상부상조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동시에 메가로스쿨에서 기본 강의를 수강하였는데 언어 이해와 추리 논증은 문동현 교수님과 조성우 교수님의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기본 강의 단계에서는 언어 이해의 경우 떨어진 감을 되살리고 추리 논증의 경우 신유형을 익히는데 그 의의가 있었습니다. 3, 5월에는 심화 강의 수강 및 연관 문제를 풀기 시작했는데요. 학교 수업과 leet 준비를 병행하는 것에 여러 난점이 존재했기에 스터디 횟수를 주 2회로 감축했습니다. 평일 강의가 끝난 19시부터 미트나 디트 기출문제를 풀고 주말에는 피센 유형 중 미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문제를 취사하여 푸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5월에는 무릎 인대를 크게 다쳐 스터디에는 중도에 나가게 되었는데 재활에 집중을 하다가 장애를 입은 날로부터 한 달째 되는 날 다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진도를 따라잡는 것보다 기존 오답을 다시 틀리지 않는 것에 주력했는데요. 이에 종전보다 복습에 충실히 하였고 비록 속도는 느렸지만 지식이나 내공이 쌓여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7월에는 최종 정리 및 기출문제를 다시 풀었습니다. 제 역대 오답들을 보니 취약한 지점의 경향성을 보여 이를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원칙들을 정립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메가로스쿨 선생님들의 파이널 문제 및 보충 자료를 열심히 풀며 문제 푸는 감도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매일 250에서 300문제가량을 풀었고 방학 때 풀었던 기출문제를 다시 봤더니 저도 모르는 새에 실력이 늘어 회차별 오답수가 현저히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2020학년도 법학적성시험의 언어이해 영역은 극악의 난이도로 출제되어 멘탈이 나갔고 이 때문에 오히려 긴장이 확 풀렸습니다. 그 결과 추리논증 영역은 집에서 풀 때와 같이 차분하게 풀 수 있었는데 덕분에 실수도 없었고 OMR 카드 검토 시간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논술 영역 제1문은 형사법상 유추해석의 가부와 법해석에 있어서의 진보주의와 보수주의가 쟁점의 사안으로 보였고, 제2문에서는 포지티브와 네거티브 규제의 명암을 대조하는 것이 요지였는데요. 평소 생각하고 있던 바가 많아 무난하게 답안을 작성하였고, 그 결과 백분위 기준으로 언어이해와 추리논증 95.7%와 99.8%의 과분한 성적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8, 9월에는 자기소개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법학전문대학원협의회 주관 공동입학설명회 전날 급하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였는데 결과적으로 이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교수님께 정확히 무엇을 여쭈어야 할지도 알 수 있었고, 재학생분과의 상담에서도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작성한 자소서는 입시와 무관한 분들께 객관적인 피드백을 받았고, 서울대 법학전문대학 재학 중인 학부 선배에게 인재상과의 부합 여부에 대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간과한 여러 문제점들을 파악, 수정하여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였습니다. 10월, 11월에는 면접 스터디를 통하여 면접 및 구술고사에 대비하였는데, 면접 대비는 책이나 학교 커뮤니티 등에 게재된 면접 후기를 바탕으로 복기한 기출문제를 푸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스터디원을 면접관조와 면접자조로 나누어 주 2회 진행했는데, 지식이 풍부해짐은 물론 면접에 요구되는 자세 등을 다 잊은 상황에서 면접 스터디는 큰 도움이 되었어요. 리트는 노력하면 분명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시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꾸준한 문제풀이와 메가로스쿨 강의 수강 끝에 마침내 성적이 상승하였고 큰 기쁨을 느꼈어요. 정성평가의 경우 학부에서 전공에 충실하고 대학생으로서 여러 활동에 덤벼본다면 자기소개서에 쓸 것이 많다는 점을 느낄 수 있어요. 아울러 강조하고 싶은 것은 건강과 멘탈 관리입니다. 틈틈이 운동을 통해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해요. 내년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도 꼼꼼한 준비와 좋은 학우들을 만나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여 소기의 성과를 거두시기를 기원합니다. 꼭 합격하세요!